어쩌면 그렇게 이완규 차관하 법제처장하고 질이 달라요.
아, 뭐, 그,
저는 오늘 법제처장의 답변이 진짜 차분하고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마치 윤석열 법률 비서관 같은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저분들이 다 내란 세력이에요. 왜 그러냐? 보세요. 채해병 사건의 사법부에서는 임성근 한 사람 구속영장을 발부하고 나머지는 다 기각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사법부입니까? 그리고 이완구 전 법제처장은 윤석열과 사법 서울법대 동기, 윤석열은 구수, 이완규는 팔수, 헌법재판관까지 임명해가지고 내란을 음모한 사람들이에요. 저는 사법부가 이렇게 채해병의 죽음에 대해서 무책임하게 영장을 기각시킨 것을 규탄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리고 피피티 좀 올려주세요. 우리 존경하는 나경원 의원이 얼마나 선구자인가, 선각자인가 한번 보세요. 보세요. 들어봐요.
아유,
어, 검찰 무소불위의 검찰 권력은 견제할 수 있다고 봅니다.
육성 안 나와요?
자유한국당이야말로 얼마나 검찰 공권력 남용에 시달렸습니까?
저분이 육 년 전에 검찰의 기소와 수사권을 분리하자. 선구자 아니에요?
어디 가요? 듣고가
어? 그리고 또, 또 해봐요.
국가수사청에서 윤한홍.
윤한홍, 윤핵관 아니에요?
자유한국당의 사법개혁특위 간사였던 윤한홍 의원 역시 검찰은 기소권만 갖게 해 권한 남용 우려를 줄여야 한다고 강.
저분도 똑같은 소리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현역 의원이 아니지만은 그때 곽상도 의원이랑 다 같이 했어요. 나는 나경원 의원의 저런 선각자, 선구자가 계시는 것을 진짜 그때는 옳았고 지금은 틀리고 윤석열이 하면 옳고 이재명이 하면 싫어요? 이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법제처장으로서 훌륭한데 모든 법률 해석을 내란 종식에 맞춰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금 보십시오.
저는 윤석열이 사전 모의를 했고 조희대 대법원장도 가담됐다고 생각해요. 보십시오. 조희대 대법원장의 스케줄은, 일정은 보면은 자기 헌법재판관을 꽃 중에 꽃 중앙지법원장에 임명합니다. 이 사람이 수원 브라더스 영장실질심사 담당하는 판사 세 사람을 데려다가 중앙지법에서 앉혀놓고 다 기각시키는 거예요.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내란 종식을 하고 사법을 개혁하자는 겁니다. 그런데 육 년 전에 자기가 기소, 수사 분리하자, 윤한홍, 윤핵관 분리하자, 그리고 윤석열 검찰총장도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그렇게 억지 주장으로 어? 저 육성 안 들었어요? 제 육성이에요? 아, 나경원 육성 아니에요. 나경원 육성 아니에요. 저렇게 억지가 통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법제처장은 제발 이완구 전 법제처장처럼 하지 말고 이 정부의 이재명 대통령의 불리하고 유리하고를 따지지 말고 정당한 법률 해석을 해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예, 그 아까 나 의원님 그 질의 뭐 그 말씀도 그렇고 지금 박지원 의원님 말씀도 그렇고 같이 합해서 어, 답, 어, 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저는 뭐 자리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무리하게 어, 법령을 해석하거나 업무를 하는 것이 현 정부나 이재명 대통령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중심을 잡고 음, 법률적인 사안에 있어서는 역할을 하는 것이 오히려 정부에 도움이 된다는 입장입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아까, 아까 그 나경원 의원님께서 그 걱정하셨던 그런 부분들은 어, 최대한 어, 그, 그, 뭐, 그, 그, 그런 일이 있을, 있을 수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그 검찰 수사권과 관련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검사는 기본적으로 법률가입니다. 그리고 검사의 본질적인 임무는 그 기소, 그 공소 유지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검사가 수사에 관여하게 된 게 일제 하에서 해방된 후에 과거 식민경찰의 인권 탄압이 재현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인권 보장하는 차원에서 임시적으로 받아들여졌던 제도입니다. 근데 오히려 검찰이 국민의 인권 보호보다는 수사 권한을 남용하고 인권 침해하는 폐해가 심각해졌고, 지난 십이 삼 계엄 사태는 어떻게 보면 그 폐해가 가장 정점에 이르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상황에서 수사권을 검찰에 맡겨서는 안 된다는 국민적인 공감대가 형성됐다고 보고 있습니다.